직업능력개발원이 구십일 년도에 처음 개원해서 지금 한 이십사 년 정도가 됐는데, 사실 몇 년 전에 이천십 년도인가요? 우리 한효주 우리 탤런트 분이 오셔갖고 오직 그대만 영화를 찍을 때
코리아 이 이사라 씨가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같이 네일 아트를 받으신 옆에 계신 분들은 어, 일산 직업능력개발원 소속으로 어, 기능이 우수하셔서 전국 기능경기대회에 참여하실 우리 그 유망 대표 장애인들입니다. 인사하세요.
이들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 장애인.
이천십이 년도에는 일곱 명 중 다섯 명이 에어코리아, 신한생명, 에스원 씨알엠 등 삼 개사에 취업하였고, 이 기에 이천십삼 년에는 열 명이 양성이 돼서 효성 아이티엑스와 카페 벤에 전원, 전원 취업을 하였습니다.
능력개발원을 널리 홍보하여 장애인들의 직업교육 기회를 확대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또 오늘 미스코리아 두 분과 또 대표님, 또 우리 원장님들이 네일아트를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일아트 학생 일곱 명과 우리 전국 장애인 기능경기대회에 참석하는 십일 명의 선수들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뷰티한국 주식회사 미스코리아 조직위원회 김원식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생각을 좀 하고 늦게나마 여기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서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저희가 자주 찾아뵙고 또 어, 미련이나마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미스코리아들과 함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인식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비로소 그러니까 우리가 재활이 아니라 정말 자활, 스스로 어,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기회의 여기 어떤 꿈의 땅.
일산직업능력개발원과 뷰티한국 주식회사 미스코리아 조직위원회는 다음의 사업에 상호 협력한다. 위원회 대표 김원식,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일산직업능력개발원 원장 최병호. 예, 서로 사인을 해서 교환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이렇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진 김서연입니다. 오늘 처음 일산 직업능력개발원에 방문했는데요.
장애인분들, 비장애인분들 구- 구별 없이 이렇게 함께 일할 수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아름다웠고 앞으로도 자주 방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뜻깊은 경험 정말 감사합니다.
체계적으로 정말 잘 가르쳐 주시고 시설도 너무 교육받기 좋은 곳이라 되게 많은 어, 감동을 받았고요. 또 한 분 한 분 정말 실력 있으셔서 정말 비장애인, 장애인 할 것 없이 정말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일산직업능력개발원 화이팅!
일산직업능력개발원 화이팅!